세방은 경기방어주로서 시총 이천억여 원 규모의 운송 및 하역, 씨와이씨에프에스 외 임대외 기타 부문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제 생각에 세방은 옐로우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점이 다섯 개이고 안 좋은 점이 여섯 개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오 개 분기 또는 오 개년의 평균 대비 가장 좋은 점 세 가지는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흐름 증가, 이익잉여금 증가, 자기자본 이익률 증가이고, 가장 안 좋은 점 세 가지는 영업자산 투자 감소, 현금 전환 주기 증가, 영업이익률 감소입니다. 그럼 동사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볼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는지부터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방은 경기방어주로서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시가총액 이천사백억여 원, 오백사십육 위 항공화물 운송과 물류업종 회사입니다. 연초 대비 증감률은 약 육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최근 삼 년 증감률은 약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동사는 운송 및 하역 외 두 개의 부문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대상 회사는 열일곱 개사이고 주요 종속회사가 한 개사인 연결회사입니다. 동사는 천구백육십오 년 구월에 설립되었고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중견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신용평가에 관한 사항이 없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됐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보통주 천구백만여 주, 우선주 삼백칠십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보통주 칠백사십만여 주, 우선주 삼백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육십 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보통주 약 일 퍼센트, 우선주 약 일 퍼센트 미만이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 또는 매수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보통주 약 일 퍼센트 미만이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이에서 칠 퍼센트 미만이므로 적정 수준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이상웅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삼백오십만여 주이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사백사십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십팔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공개 포트폴리오에 따르면 소유 주식수는 알기 어려우며 평가액 오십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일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을 알기 어렵습니다. 부문별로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운송 및 하역, 임대외 기타, 씨와이씨에프에스 외 부문 순이며 운송 및 하역, 씨와이씨에프에스 외 부문은 감소했고 나머지는 증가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부 증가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삼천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백삼십억여 원, 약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삼 퍼센트이며 전분기 대비 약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은 팔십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사십억여 원, 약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육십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백사십억여 원, 약 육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은 약 삼십사 퍼센트이고 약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백 퍼센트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백팔십오 퍼센트로 전년 대비 약 오십팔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감가상각비 대비 현금 흐름이 굉장히 유리해졌고 영업이익 대비 영업자산 투자율이 증가해서 좋지만 영업이익률이 감소했고 잉여 현금 흐름이 매우 감소했으며 영업자산 투자가 매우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일 일이며 전년 대비 약 이 일, 약 백칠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일 일, 사십삼 일로 감소하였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사십사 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매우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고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매우 짧아져서 좋지만 원재료 대금을 굉장히 서둘러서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회사의 자기자본 이익률과 부채 비율이 얼마이며 자본금은 얼마이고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오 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십일 퍼센트이며 전년 대비 약 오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부채 비율은 약 이십팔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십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백이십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약 오십 퍼센트 모두 적립된 채 육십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천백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오백삼십억여 원, 약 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약 육 퍼센트이고 전년 대비 약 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경영 효율성이 좋고 유사시에 대비할 수 있는 돈을 완전히 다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이 증가했고 부채 비율이 감소했으며 법정 적립금이 오십 퍼센트 모두 적립되었고 이익잉여금이 매우 증가해서 좋지만 현금 배당 성향이 감소해서 좋지 않습니다. 동사는 다른 회사채 삼 년 수익 또는 국고채 삼 년 수익보다 각각 약 두 배, 세 배로 수익률이 양호하므로 투자에 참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사가 영위하는 업종에서 자기 자본이 증가함과 동시에 자기 자본 이익률이 증가하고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인 것은 매우 큰 강점입니다. 그러나 영업자산 투자의 감소 추이는 영업적 우위를 점하는 데 결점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잠시 상황이 나아졌다고해서 개선된 것은 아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